네, 좋은 아침입니다. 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이 시간에도 우리 나라 민족을 위해서 함께 좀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이제 지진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는 그런 나라도 있는데 우리 러시아를 위해서도 함께 좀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몸된 교회를 위해서 우리 교회가 이 지역의 지역교회로서 더욱더 좀 평안하게 든든히 서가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성도들의 가정과 직장, 사업장 가운데 하나님 은혜가 함께 해달라고, 또 질병으로 고생하는 성도들 빠른 치유 회복에 은혜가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선교사님들 사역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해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크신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하나님 또 이 시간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나라 민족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정말 선한 정치, 바른 정치하게 도와주옵소서. 사리사욕과 당리당략이 아닌 정말 국민들을 위한 정책을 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또 하나님 러시아의 강도 8.8의 지진이 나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그 땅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빨리 회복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또 이곳에 주의 몸된 교회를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귀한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고 정말 구제하고 선교하고 또 봉사에 힘쓰는 귀한 교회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을 알아가고 또 예수님을 증거하는 귀한 교회가 될 수 있게 주님께서 은혜를 나리워 주옵소서. 하나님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과 직장, 사업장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어려움을 당하는 가정과 사업장이 한 곳도 없도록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특별히 또 질병으로 고생하는 지체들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빠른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육신의 질병으로 인해서 이 땅에서 고통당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우리 온 교우들 정말 예배와 말씀과 기도에 힘쓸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힘들수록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게 도와주시고 주님께 믿음으로 나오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되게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선교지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사랑하는 선교사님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옵소서. 저들의 가정과 또 건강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또 사역 가운데 기름 부어주사 정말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 뜨겁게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귀한 선교사님들 되게 도와주시고 저들의 헌신과 수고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속히 땅에 임할 수 있도록 은총을 나리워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 묵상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길 원하옵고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은 요한계시록 21장입니다. 1절부터 8절 말씀까지 함께 공독하겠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새 창조와 새 예루살렘에 대해서 함께 좀 말씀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그 후에로부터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1절에 이제 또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은 이제 다른 번역에 이제 그 후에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그 후에란 말은 이제 이 사탄이 이제 마지막 심판을 받고 또 이제 죽은 자들이 이 하나님께 이제 이 신보좌 심판을 이제 받은 그 후에 이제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크게 한 세 가지 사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이 땅이 이제 새 하늘과 새 땅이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이제 사라지고, 이제 이 바다라고 하는 게 뭐 이게 악을 상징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바다도 이제 사라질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이제 완전히 다른 세상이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이제 영원한 것이 아니고 이제 완전히 다른 세상이 되어서 이제 새로운 세상에서 이제 성도들이 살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이제 어떤 시각적으로만 새로워지는 것이 아니고 이제 질적으로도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뭐 적당하게 고쳐가지고 다시금 이렇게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고 이제 완전한 새로운 세상이 되어서 새하늘과 새 땅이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이 바다라고 하는 것도 다시는 있지 않을 것이다. 이 바다가 사라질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생각에는 이 바다가 없는 세상이 어떤 세상일까 우리가 상상이 가지 않습니다만은 오늘 본문에서는 이 악을 상징하는 이 바다도 사라지게 될 것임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그 새로운 세상에 이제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정한 것 같더라 그러는데, 이제 내일 본문에 보게 되면 이 새 예루살렘이 어떤 성인가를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이제 하늘에서부터 이제 내려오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 땅에 지상에 이제 낙원이 될 것임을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날에는 이제 성도들이 죽으면 하늘나라 갑니다만은, 하지만 종국에는 그 하늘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될 것임을 이제 성경은 이제 분명하게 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3절 이후로 보게 되면 이제 그곳에 하나님께서 이제 임재하실 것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3절에 보게 되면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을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실 것이다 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때에 그 에덴 동산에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와 함께 하셨던 것처럼 그렇게 이제 마지막 날에도 하나님께서 이 지상에 임재하셔서 사람들과 함께 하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날에는 그래서 이제 4절에 보게 되면 이제 하나님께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 주실 것인즉 다시는 사망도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고하는 것도 없고 아픈 것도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지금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여기서 말하는 처음이라고 하는 것들이 지금 우리가 이 경험하는 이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지게 될 것이고 이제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 이 땅에 도래할 것임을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실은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우리가 간헐적으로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라는 것을 간헐적으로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데, 하지만은 이때가 되면은 하나님이 아예 그냥 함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우리가 경험하면서 그 하나님과 이 땅에서 정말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임을 오늘 본문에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5절과 6절에 보게 되면 이 말이 참되고 신실하다. 그러면서 이제 만물을 새롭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6절에 보게 되면 그것을 통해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고 처음과 마지막이라. 즉 다시 말하면 이 새 창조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그 모든 계획이 다 완성이 되었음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창세기 때 말했던 천지창조를 통해서 이제 그게 예수님의 구속을 통해서 흘러가면서 이제 새 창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 모든 계획이 완전하게 완성이 되었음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이기는 자가 받는 상, 이것은 바로 이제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줄 것이다. 그러니까 영원토록 우리가 살게 될 것이고, 그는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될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땅에서 살아가게 될 것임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두려워하는 자들, 오늘 본문의 8절 보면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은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이 둘째 사망의 심판을 받지 않지만, 하지만 거기에 참여하지 못하는 자들은 이 둘째 사망을 통해서 불과 유황의 못에서 영원토록 고통을 당할 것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사실은 요한계시록에만 나오는 말씀이 아니고 복음서에도 계속해서 나오는 그런 말씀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이 이제 조금 약간 우리가 기존에 생각했던 것보다는 약간 좀 우리가 좀 색다르게 수도 있습니다만, 하지만 이 말씀이 정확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라고 이렇게 우리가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데, 그것처럼 하나님 나라가 이제 이 땅에 임해서 이 땅 가운데서 사랑하는 성도들이 영원토록 하나님과 함께 누리게 될 것임을 오늘 본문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마지막으로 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 말씀은 하나님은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백성들, 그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또 생명수 샘물을 또 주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길 수 있는 권세를 주시지만, 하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고 불신하고 악을 저지르고 살인하고 음행하고 우상숭배하는 자들은 결국에 하나님의 이 무서운 심판을 받게 될 것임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정말 주님을 좀 바라보시면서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 허락해 주시고 이 새벽에 또 이 요한계시록 21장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하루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모든 것들이 다 끝난 후에 이제 이 새로운 새 창조와 또 새 예루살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과 함께하면서 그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신다라고 말씀하셨고, 다시는 사망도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도 없고 아픈 것도 다시 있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우리가 그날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비록 이 땅에는 지금 고통이 있고 아픔이 있고 눈물이 있지만, 하지만 장차 올 그 하나님 나라에는 이 모든 것들이 다 지나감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 나라를 바라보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이기고 또 믿음으로 감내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 감사하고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